네, 샬롬 반갑습니다. 여보, 처음에 얼굴 안 나오면 국밥부터 찍어도 돼요.
찍지 마라 좀. 찍지 마라.
네, 각장로가 이렇게 사온 돼지국밥입니다. 고기 다 먹고 이렇게 양파 초절임이랑 먹고 있습니다.
찍지 마라 캐도 찍고 있다. 자, 이것도 찍으세요.
네, 새우젓.
이것도 찍으세요.
네.
이것도 찍으세요.
네.
그래야 다 알리세요.
네, 이거는 다대기인데 맛있는 다대기 보여드릴게요. 네, 다대기도 이렇게 넣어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. 네, 엔젤송이 만든 깍두기이고 <laughs>
자, 엔젤송이 싫어하는 막걸리 막걸리 여기 있어요.
<laughs> 새우젓도 이렇게 넣어서 먹었습니다.
막걸리.
네, 감자.
엔젤송은 남편이 싫어하는 거를 끝까지 하고 있어요.
<laughs> 감자 두 개를 저도 하나 먹고 각장로도 하나 먹었네요.
엔젤송 착한 듯 보이지만
<laughs> 네, 오늘 월패드 값이 너무 많이 나가서 계속 그거 따지고 있습니다.
전혀 착한 거 아닙니다.
어제 내가 돈 많이 나는다고 부르지 말라 했는데
상추. 아, 돈 많이 나가도 부를 거는 불러야지. 이거 상추인데, 맛있는 상추 잘 먹겠습니다.
또 부르고 뭐 원래대로 해놓을 것 같으면 안 부르겠다.
비상사태하면 또 끄면 되겠죠.
엄마는 끄는 법도 모르면서
스위치 누르면 되잖아, 이제. 그걸 끄는 게 아니라 이제 저걸 꺼야지.
똑똑하네. 신테스트 해봤다.
네.
엔젤송 똑똑합니다.
네, 엔젤송 똑똑하다.
아,
에이.
오늘 삼성사 이기는데 왜 기분 안 좋아요? NC랑, 아, 동점돼서
지금 동점 됐잖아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런닝에서 다 시큼한 시금치, 시큼한 식초 냄새가 나요.
시즌 6호
여러분, 제가 런닝이 6개가 있는데요. 매일매일 월화수목금 홈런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, 어머니.
홈런을 쳤나?
제가 매일매일 월화수목금 도가는 이걸 입고 가는데요.
6회 말인데 4대4 동점이 됐네요.
여러분 매일매일 다른 런닝을 입고 왔어요. 근데 매일매일 같은 시큼한 냄새가 올라와서 도저히 공부를 한...
<laughs> 그는 땀이 나서 그렇죠. 날씨 탓입니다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용호가 자꾸 세탁했는 러닝에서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, 세제 관련인가요?
세탁을 했는데 같은 냄새가 나나요. 이게 무슨... 아니, 세제가 아닙니다. 밥솥 문제가 아니고요. 세제가 문제가 아니고요.
<laughs> 밥솥은 압력 팽킹을 바꿔서 이제 잘 됩니다.
똑같은 식초 냄새가 자꾸 나요, 어머니.
<laughs> 네, 맛있게 부추 넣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옷에서는 식초 냄새가 막 밥솥에서는 다르고.
고기를 찍어야 되는, 고기는 너무 맛있어서 다 먹고 <laughs> 국물에 엔젤송은 착해서 고기를 다 가족들에게 나눠주고 이렇게 <laughs> 고기 아까
입니다, 여러분.
엔젤송은 고기 사온 거에 아무런 지분이 없어요.
지분은 뭐예요? 지분은 왜 따져요? 하여튼 고기 조그만 거 2개 건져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, 가족들에게 고기를 다 나눠줬네요. 가족들에게 고기를 다 나눠준 것처럼 하나님도 저희들에게 사랑을 다 주신 것 같습니다. 네, 엔젤송이 고기를 가족에게 나눠준 게 하나님의 사랑과 같네요.
엔젤송은 살림을 정말 못하는 꽝이에요.
<laughs> 네.
꽝.
꽝 아니에요.
꽝이에요. 꽝.
<laughs> 꽝 아니에요. 엔젤송 칭찬해 주세요.
엔젤송은 꽝주부예요. 꽝주부.
이거 꽝주부가 했는 거 열무김치는 왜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요?
어쩌다 가끔 한 번씩 걸려요.
<laughs> 네, 이거
재수 좋게 그냥 어쩌다 하나씩 걸려요.
네. 네, 맛있는 저녁 드시고 지금 각 장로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총무일을 하는데 계속 버스 기사 아저씨 전화 오고 그렇게 해서 너무 바쁜 것 같습니다. 네, 영호도 기분이 안 좋은데 <laughs> 네, 날씨 탓인 것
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모두 다
그러니까 너 모두가 기분이 안
같네요.
30분 전에 모두 다 기분이 좋았는데요.
좋은데,
엄마 때문에 지금 다 기분이 나빠졌어요.
어? 찍지 마라 하면 안 찍어야 되지.
네, 엔젤송 때문에
아니 그리고 아까 아빠도 막 야구 재밌게 보고 있었고 나도 밥 맛있게 먹고 있었고 다 기분이 좋았다니까요, 어머니.
네, 엔젤송
찍지 마라 하면 안 찍어야지. 왜 자꾸 찍는데?
때문에 기분이 다 안 좋다고 합니다. 네, 엔젤송이 <laughs>
엔젤송이 화근이에요. 화근.
네, 엔젤송이 사랑받는 엔젤송 되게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샬롬.
진짜 멘탈 가군이다.